충성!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의 부모에게 반드시 효도를 해야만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효행이 백행 기본, 효행을 밑바닥에 기초로 두고 효행하는 사람만이 모든 일을 해낼 수가 있어요. 가화만사성, 가정이 평화롭고 가정이 잘 돌아가야 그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여 세상의 우주를 제패할 수 있다. 방랑가면은 우주의 중심으로서 우주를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초능력의 사나이. 방랑카맨은 학교도 서울대학교 철학과 79학번. 어쩌라고? 방랑카맨 철학 공부했는데 어쩌라고? 경찰 불러! 법조계도 내가 잘 알아. 법 공부도 엄청나게 했어. 형사법, 민사법 등. 뭐? 민사법이 뭐냐고? 재산 관련된 거, 형사법, 깡패 도둑놈들 잡는 거, 헌법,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가 누려야 하고 지켜야 할 법을 헌법이라고 그런 것이요. 헌법 제1조 1항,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행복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다. 뭐 어쩌라고? 벌금 내라고? 헌법에 위반되고 법에 위반되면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지. 방랑카맨 세상 살면서 3번 과태료 물어봤어. 3만원짜리 경범죄 고성방가. 이것도 고성방가요? 표현의 자유 내가 인정 못해. 그래도 냈어. 왜? 국고를 채워야 돼. 이 새끼들이 말이야, 도둑놈들이 많아지고 다음 쳐봐갖고 국고가 텅텅 비어갖고 마이너스 났단 게. 그래서 벌금 3번 냈어. 3만원짜리 3번. 뭐 전과가 뭐 10개니 20개니 하면서 나한테 들이댄 놈들 다 때려잡아버려. 교도소에 갔다 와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여. 또 나와가지고 깝죽대고 말이여. 전과가 몇 개니 몇 개니. 헛다 헛다 잘한다 잘해. 그게 자랑이냐? 좀 자랑스러운 일을 해가지고 자랑거리를 입을 열고 자랑을 해봐. 전과가 많은 것이 자랑이어야. 아야, 대한민국 깡패들아, 방랑카맨을 봐라 이 새끼들아. 나가 너희들을 잡으러 다닌다. 전두환 시절에 청송교도소 알지? 삼청교육대. 이제 방랑카맨이 대통령 되면 칠청교육대 첫 번째 정치 개들 싹 잡아다가 정신교육 시킨다. 두 번째 공무원 탁상공론 무의도식 하는 새끼들 싹 잡아다가 교육시킨다. 세 번째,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흔드는 깡패 새끼들 싹 잡아다가 청소시킨다. 알았냐? 깡패들 조심해라. 그리고 정치인들 조심해라. 그리고 법조계 있는 인간들, 이재명이는 왜 안 잡아가는데? 문재인은 왜 안 잡아가는데? 그런 새끼들 잡아가. 서민들 쬐끄만 거 잘못한 거 3만원짜리 과태료나 부과시키지 말고, 너희들 월급이 얼마야? 그거 잡으러 다니면서 인력 낭비하고 자동차 기름 낭비하고 그러면 되겠냐? 똑바로 해. 똑바로 하라고! 좀 크게 놀아 이 새끼들아. 좁쌀 맞게 말이야. 서민들을 갖다가 국민의 주인인데, 국민이 주인인데 국민을 갖고 놀아? 권력자들, 힘 있는 자들, 재력가들 얼마나 탈세를 많이 하고 얼마나 국가의 재정을 손실시키고 있어. 다 훔쳐다가 외국에다 빼돌려놓고 전쟁이 나면 다 도망갈 놈의 새끼들. 그런 새끼들 왜 보호해 주는데? 에? 국민의 세금에 녹을 먹고 사는 새끼들이 왜 그런 새끼들을 용서해 주는데? 국민의 주인을 갖고 말이여. 지기들 종임금 마냥 이래라 저래라 싸가지가 하나도 없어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앞으로 바른 사회, 정의로운 사회, 정말 정의가 살아있는 사회를 방랑가면으로부터 시작된다. 알았지?